안녕하세요. 화이트 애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젯소의 역할에 대해서 좀 시연을 해 보이도록 할 거예요. 여러분들 젯소 왜 바르나요? 혹시 알고 계세요? 젯소를 이렇게 MDF나 아니면 PB처럼 페인트가 너무 잘 먹거나 페인트가 너무 안 먹는 곳에 적절하게 차단막을 형성해줘서 본 그 색깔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가장 큰 젯소의 역할이에요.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쪽은 그냥 젯소를 안 바른 상태에서 MDF에다가 페인팅을 두 번 한 거, 그리고 이쪽은 젯소를 바른 상태에서 같은 컬러를 칠했을 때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젯소를 이렇게 한번 발라놨어요. 한번 바른 다음에 젯소를 보통 한 두 번 정도 바르거든요. 한번 발라놨고요. 여기다가 이제 한 번 더 바르도록 할게요. 젯소는요, 이렇게 하얀색하고 비슷한데요. 질감이 조금 더 되다고 말해야 되나요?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좀 된 느낌이에요. 제품 브랜드마다 약간 차이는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올드빌리지 젯소는 조금 더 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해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칠을 해주시면 돼요. 지금 두 번 정도 커버를 하는 거죠. 제가 한번 발라놨으니까요. 이렇게 두 번 정도 젯소를 발랐어요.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젯소를 안 바른 상태에서 이 색깔을 그냥 발라 놓을게요. 이쪽에는 2104 프로방스 2104 컬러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색깔 나무에 칠하면은 이렇게 색감이 나타나요. MDF에다가 젯소 없이 칠을 할 거예요. 1회 바른 상태예요. 네, 지금 젯소를 두 번 바른 상태고 여기 위에다가 제가 페인팅을 해볼게요. 보시면은 젯소를 바른 상태에서의 한 번 칠한 거, 젯소를 안 바른 상태에서의 한 번 칠한 거예요. 색깔이 확 구분이 되시죠? 이제 두 번 칠하면은 더 아마 틀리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말린 다음에 두 번 칠할게요. 제가 이제 한 번씩 칠한 표면을 지금 보여드렸어요. 건조가 다 된 상태인데 모든 페인팅은 두 번이 기본이니까요. 한 번 한 번씩 더 칠한 다음에 색깔 비교를 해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안 칠한 거에다가 한번 칠할게요.
그리고 칠한 거에다가 또 한 번 칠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말려가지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제가 두 번씩 바른 상태에서 건조까지 다 시켰어요. 지금 보시면 비교가 확인이 되시죠? 이거는 젯소 없이 MDF에다가 색깔을 두 번 칠한 거, 이거는 MDF에다가 이 젯소를 두 번 칠한 다음에 똑같이 두 번 도색을 한 거예요. 젯소를 칠하셔야지 이렇게 원래 색깔을 조금 더 뚜렷하게 나타내실 수 있고요. 또한 색깔 유지가 훨씬 더 오래돼요. 이쪽에 있는 거는 아마 하루가 지나고 또 한 달이 지나면 더 밑색이 올라와가지고 이 MDF 색깔에 조금 더 가까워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MDF나 PB라는 거는 particle board의 준말로 여러분들 싱크대 같은 거 있잖아요. 좀 반질반질한 표면에 페인팅 하실 때도 꼭 젯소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젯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왼쪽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많은 페인팅 영상 구독해 보실 수 있으세요. 고맙습니다.